하, 어찌하여 학당에 불이 난 것인가?
어찌하여 학당에 불이 난 것인가?
불길은 마침 불어닥친 바람을 타고 더욱 거세게 타올랐다.
불길은 마침 불어닥친 바람을 타고 더욱 거세게 타올랐다.
마을 사람들이 필사적으로 개울과 우물을 오가며 물을 퍼날랐지만 불길은 잡힐 줄 몰랐다.
마을 사람들이 필사적으로 개울과 우물을 오가며 물을 퍼날랐지만 불길은 잡힐 줄 몰랐다.
이상갑도 팔을 걷어붙이고 지붕으로 올라가 타오르는 볏짚을 낫으로 끌어내리기 시작했다.
이상갑도 팔을 걷어붙이고 지붕으로 올라가 타오르는 볏짚을 낫으로 끌어내리기 시작했다.
얼마나 시간이 흘렀을까?
얼마나 시간이 흘렀을까?
드디어 불길이 조금씩 잡혀갔다.
드디어 불길이 조금
땀으로 온몸이 축축한 이상갑은 그제야 겨우 긴장을 풀고 한숨을 내쉬었다. 그리고 주변을 두리번거리며 뭔가를 찾기 시작했다. 그래, 변두리 세 번째 기둥이었어. 맞아. 불타버린 학당터, 붕괴된 기둥의 잔해들 사이를 이상갑은 무겁게 걸어 들어갔다. 겨우 형태를 알아볼 수 있는 주춧돌 아래 손으로 잿더미를 헤치기 시작했다. 잠시 후 무너진 돌틈 사이로 작은 주머니 하나가 그의 손끝에 닿았다. 그 안에는